투자해볼 만한 유망 투자처 분석하는 시간 이어가겠습니다.
이 어린이대공원을 조망할 수 있다면 정말 좋겠죠? 예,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 2040 서울 도시기본계획을 들어가 보면은요, 여기는 광진구 동부권에 해당이 되고 이 안에 능동 소개해드리고 있고요. 2040 서울 플랜에 대한 그 계획에 의하면은 주거 환경적인 면에 있어서 정비 시기 도래한 공동주택 단지에 대한 선제적 관리 계획을 수립한다고 했는데, 광진구는 벌써부터 계획도 하고 지금 정비 사업을 빠르게 진행하고 하려는 그 의지가 아주 강한 자치구 중에 1등하는 자치구, 정비사업에 대한 진심인 자치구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정비사업 지역에 투자한다는 거 정말 가치 높다라는 거 강조드리고 싶고요. 예, 위치를 볼 때 한강변을 끼고 이 광진구는 특히나 이 한강 주변으로 해서 이 한강에 대한 프리미엄을 탐내는 <laughs> 수요자들이 몰려서 정비사업이 지금 현재 활성화되어 있고 가격도 많이 상승을 했죠. 그래서 여기 놓치신 분들은 이 어린이대공원에 대한 파크뷰 영구뷰를 겨냥해서 초기 선점한다면 이 한강이 주는 프리미엄 이상의 가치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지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예, 입지적으로 보시면은 두 개의 역사가 있는 5호선, 7호선 군자역과 아차산역, 어린이대공원역, 예, 어디를 가나 지하철을 만나볼 수 있는 지하철 잘 발달되어 있고 도로 교통만 잘 발달되어 있고 이 어린이대공원 상단 바로 저층 주거지, 노후 주거지 이 블록을 개발의 밑그림 가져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예, 다음 보시면은 이 높아진 사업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개발이 안 됐던 이유가 있습니다. 바로 고도 제한에 대한 부분인데 지금 이 어린이대공원에 대해서 경관 보호를 위해서 이 공원 경계선에서 30m 이내에 있는 건축 높이가 13m 이하로 제한이 돼서 개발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. 하지만 이 부분이 상쇄되면서 폐지되면서 개발의 급물살을 이제 타게 되는 매수 타이밍 바로 지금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우리가 정말 가슴 설레이는 또 개발의 내용을 광진구가 발표한 부분이 있죠. 광진 미래도시 발전 선포라고 해서 2040 광진 플랜 이 부분 짧게 말씀드리면 그 안에 내용을 보시면은 이렇게 핑크빛으로 자양노축 개발 강화로 해서 광진구가 주목하는 곳이 바로 여기이고 바로 어린이대공원 상단 이 여기 블록의 정비사업 지역을 제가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저층 주거지 정비 방안을 모색하는 그런 개발의 방향성을 가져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무엇보다도 지금 이 블록들을 주목하시면 되겠는데 어린이대공원 재구조와 연계라고 해서 노후시설 재정비 현대화하고 주변 지역 일대 고밀 연계 개발한다 하고 서울시 명품 공원으로의 재탄생을 도모한다라는 그런 내용 가져가고 있는데 특히 우리가 딱 눈에 들어오는 게 있죠. 바로 어린이대공원 상단에 이렇게 이 조감도 앞서 말씀드린 지도에 거기 바로 이렇게 공원 조망, 이쪽이 북쪽이죠. 남쪽으로 해서 영구 조망권을 전 세대가 가져올 수 있는 그러한 그림을 가져가고 있는 바로 여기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다. 아직 초기 시장이라 소액 접근 가능한 것도 메리트 높은 부분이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예. 오늘 소개해드리는 지역의 입지, 구역 입지, 바로 군자역 더블 역세권의 바로 A12블록에 해당이 되고 다른 단지들보다도 구역보다도 가장 넓기 때문에 세대수 많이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사업성 좋고 또 역세권 사업을 또 겨냥할 수도 있고, 하지만 지금 노후율은 좀 부족하기 때문에 모아타운으로 해서 좀 장기적인 안목으로 가져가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예, 재개발, 정비사업 왕성하게 진행되고 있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예, 마무리해드릴게요. 투자 포인트. 이 어린이공원 일대, 그냥 공원 아니고 동물원이 있는 서울의 센트럴파크로의 대변시를 꿈꾸는 곳 바로 여기이고, 무엇보다도 광진구 재개발로 주목하는 구청의 협조가 아주 긍정적인 곳이라 빠르게 진행될 수 있는 곳이고, 서울 한복판에서 보기 힘든 정남향, 숲view, 예, 뻥view, <laughs> 예, 느껴볼 수 있는 여기 높은 프리미엄 아파트가 완성됐을 때 비싼 아파트로 거듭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소액 접근해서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곳 바로 여기입니다. 예, 이 여기의 정비사업 지역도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. 예, 편하게 연락 주세요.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성동구에서 서울숲을 내려다보듯이 광진구에서 어린이공원 그 숲을 내려다볼 수 있는 숲뷰가 기대되는 능동의 투자 이야기까지 전해드렸습니다. 저희 방송 끝난 이후에도 나가고 있는 무료 상담 전화는 계속해서 열어둘 거거든요. 최혜정 대표와 함께 하실 수 있는 1대1 대면 상담이 필요하시거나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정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한 정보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세요. 아울러 저희 프로그램은 여러분께 보다 다양한 정보 제공하기 위해 마련되고 있습니다. 해당 부동산의 가치나 매물 가격의 상승 하락을 보장하지는 않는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오후도 건강하게 보내시고요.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인사드릴게요. 고맙습니다.